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브로콜리 일 킬로그램가 두 개 들어있는 상품이 할인된 팔천구백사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. 건강한 선택, 지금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신선한 냉동 브로콜리 일 킬로그램 이 사천육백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. 건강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지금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선한 제주햇 브로콜리 이 킬로그램 가만 사천팔백 원에 할인 중입니다. 맛과 품질이 뛰어나요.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신선한 국내산 브로콜리 한 개가 이천백팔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. 할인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국내산 브로콜리 두 개 잎이 사천삼백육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. 신선하고 건강한 선택으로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